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조제 산책시키고 스트레칭 좀 하다가 씻었어요. 그래가지고 배가 이제 좀 고파서 뭘 좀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이번에 떠리몰이라는 쇼핑몰에서 보내주신 저의 아침 식사거리들이거든요. <laughs> 이거는 뺑오 쇼콜라? 그게 엄청 많이 와가지고 제가 3개만 꺼내온 거고, 스프랑 이 소세지 굽고, 그 다음에 요거는 물에 타먹는 자스민 망고, 자스민 차 향이 나고 망고 맛이 나는 그런 건데, 요거랑 이렇게 얼려놨던 빵이랑 계란이랑 해가지고 브런치처럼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오븐이 있으면 더 좋은데 저희 집 오븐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일단 5분만. 그리고 요거는 스프인데 지금 콘스프랑 브로콜리, 토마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오늘 브로콜리 먹어볼게요. 이게 한 박스에 5개씩 들어있나 보더라고요.
짠, 이렇게 차려서 왔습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산 땅콩잼 발라 먹으려고 가져왔고, 스프, 그다음에 뺑오쇼콜라, 그다음에 이거 breakfast 소세지, 그리고 음료는 이걸로 먹을게요. 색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이 떠리몰에서 보내주신 상품들이 다 유통기한 임박한 상품들을 이렇게 떠리에서 파는 그런 쇼핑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유통기한이 7월 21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3일이니까 한 20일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 유통기한이라는 게 사실 유통을 해도 되는 기한이지 그때까지 꼭 먹어야 되는 그런 기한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먹는데 전혀 지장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떠리몰에서는 이 유통기한 임박한 상품들을 좀 되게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근데 상품도 되게 다양하고 맛있는 것도 많고 화장품 같은 것들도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품들도 되게 저렴하게, 물론 막 명품 화장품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로드샵 제품들 또 아니면 유명하지 않은데 되게 품질 좋은 화장품이나 맛있는 이런 즉석식품들? 이런 거 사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거기다 저는 1인 가구라서 되게 식비 장 보는데 돈을 많이 지출하기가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그럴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쇼핑몰이더라고요. 이거 이번에 보내주신 breakfast 소세지인데 이거 먹어볼게요. 왜 호텔 조식 먹으러 가면 이런 소세지들 꼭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저는 요 음료는 몇 번 먹어봤는데 이게 이름이 자스민 망고거든요. 그래서 망고 맛이 나는데 자스민 향도 같이 나요. 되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코는 되게 향기가 나고 맛은 망고 맛이 나가지고 저는 괜찮게 먹고 있어요. 특히 이거 탄산수에 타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뺑오 쇼콜라인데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빵 안에 이렇게 초코가 반 갈랐더니 나왔거든요. 간식으로 먹기 좋은 빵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밥 먹을 때 먹고 있지만 이거 후식으로 먹겠습니다. 달아서 후식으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커피랑?
얼른 끄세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아빠, 이쪽으로 오세요. 응? 어? 우리 이거면 되니까.
우리 이거면 되겠다.
제가 저희 집에 화장실을 이렇게 가림막으로 가려놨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가려놓으면 문을 열어놔도 화장실 안에가 안 보이니까 화장실 안에가 이제 통풍이 잘 안 돼가지고 잘 안 말라서 문을 열어놔야 되는데 이 안에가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이거 똑같이 남자친구네 집에도 만들어주려고. 근데 남자친구네 집도 화장실 안에 물이 이렇게 흥건하면 잘 안 말라가지고 근데 하루 종일 또 환풍기를 틀어놓기도 좀 그래서 이거 만들어주려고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 봉은 압축봉이어가지고 남자친구는 집 화장실 문에 딱 맞게 그냥 길이를 조절을 하고, 요거는 이렇게 쫙 펴도 되는데 이렇게 조금 구겨져서 달아도 귀여워서 좀 넉넉히 길게 했어요. 아예 요 가로 길이는 줄이지 않고 재단을 아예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했어요. 이렇게 구겨져서 달아도 상관없으니까 완성을 이렇게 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거. 근데 생각보다 간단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실 문에 걸어놓기에. 이 차는 남자친구가 고른 거여가지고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제 뭘 할까 하다가 지난번에 만들려고 프로틴 가루를 샀었거든요. 뭘 만들 거냐면 이 프로틴바 만들고 싶어서 프로틴 가루를 샀었는데 여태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프로틴 100, 아몬드 가루 70, 코코아 가루 2큰술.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재료를 이렇게 다 가져왔고 하나씩 계량을 하면서 넣어볼게요. 일단 프로틴 가루 100.
다음은 아몬드 가루 70. 아, 아몬드 가루구나. 이거 아몬드 슬라이스는 20만 원. 제가 코코아 가루가 별로 없어서 이거 지난번에 산 슈퍼말차 요거 조금만 더, 이거 두 봉지만 넣어줄게요. 이게 맛을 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hemp seed 3큰술, 그리고 뮤즐리 50g, 아몬드 슬라이스 20g 넣고 섞는다. 그리고 알룰로스 50ml. 이거 미리로도 되나? 짠! 요렇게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굳히면 된대요. 좀 그럴듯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처음 만들어봐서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꾹꾹 누르라고 해서 엄청 꾹꾹 누르긴 했거든요. 그리고 피칸은 제가 없어서 위에 토핑을 못했는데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1시간을 굳혀서 굳힌 거를 8조각으로 나눠가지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하나씩 꺼내 먹으면 된대요. 완성.
이거를 굳혔거든요. 이제 이걸 8등분을 해가지고 얼려놨다가 하나씩 꺼내 먹으면 된대요. 잘라볼게요. 이거 포장 예쁘긴 한데 너무
쓸데없어.
낭비 아니야?
뭘 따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거 프라다.
아, 프라다 그거.
프라다 패키지처럼 약간 있어 보이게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우리 튀김 파티다. 그치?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그거던데? 그치?
이게 뭐야? 국물 한 입 먹기, 토핑 올려 먹기, 마무리로 막간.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걸 부어 먹는데.
여기다가 국물이 남았을 때 이걸 부어 먹는 건가 보다.
이게 무슨 밥이야?
안 돼!
날치알이 4% 정도 들었네.
멸치해볼까? 이거 오늘 그거다. 오늘부터 하는 캠핑, 그 내가 말해준 킨텍스에서 한다.
봐봐.
어떤지?
응.
갔다가 코로나 걸리는 거 아니야? 그치?
어.
<laughs> 물론 가면은 무조건 마스크 쓰고 다니긴 하겠지만. 진짜 달다. 아, 아깝다. 이거 초록색 안 먹는 거.